드론단체 교육은 한국드론교육센터.
드론 교육의 현재와 미래, 그리고 한국드론교육센터의 역할. 드론은 더 이상 미래의 기술이 아닙니다. 이미 우리의 일상과 산업 현장 속에 깊이 자리 잡고 있으며 그 중심에는 드론 교육이 있습니다. 단순히 조종하는 법을 배우는 것을 넘어 비행 원리 이해부터 드론 코딩, 드론 자격증 취득, 실무 응용까지 아우르는 종합교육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드론교육센터는 초중고등학교와 공공기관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드론 단체 교육을 운영하며 안전하고 체계적인 교육 환경을 제공합니다. 드론을 처음 접하는 학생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단계별 커리큘럼을 구성하고 실습 중심의 수업을 통해 참여자들의 흥미와 학습 효과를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단체 교육뿐만 아니라 기업 관공서 대상의 드론 직무교육, 청소년 진로체험 프로그램 등 다양한 과정도 함께 운영합니다. 이러한 교육은 단순한 기술 습득을 넘어 미래 산업을 이끌 인재를 양성하는 중요한 기반이 됩니다. 드론 교육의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 한국드론교육센터는 전국으로 교육을 확대하며 누구나 드론을 배우고 활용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